짜게 먹는 습관이 계속되면 혈압과 혈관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첫째, 국물은 최대한 남기고 건더기 위주로 먹는 습관입니다. 국물에 나트륨이 많이 몰려 있어서 라면이나 찌개, 국을 먹을 때 국물만 줄여도 전체 나트륨 섭취를 꽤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케첩이나 소금, 간장 같은 소스를 자동으로 더 뿌리지 않는 것입니다. 외식할 때 기본으로 나오는 양만 사용하고 양념은 한번 덜어서 조금씩 찍어 먹으면 불필요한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런 식습관 정보 계속 받고 싶다면 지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셋째, 음식을 만들 때 처음부터 간을 약하게 하고 향신료나 참기름으로 맛을 더하는 방법입니다. 소금과 간장 대신 마늘, 파, 후추, 레몬즙을 활용하면 짠맛은 줄이면서도 입이 심심하지 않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넷째, 짠 과자나 안주 대신 견과류, 삶은 달걀, 싱거운 요거트 같은 간식을 준비해 두는 것입니다. 집이나 회사에 이런 간식을 비축해 두면 짠 음식이 당길 때 나트륨이 적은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하트 한번 눌러주세요.